회개하지 않는 사람들. 요한계시록 9장 20절 말씀이야. 반짝반짝 말씀은 그러나 이 재앙에 살아남은 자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손으로 만든 우상에게 가서 빌었대. 그들은 귀신을 섬기고 금, 은, 동, 청동, 나무로 만든 보지도 듣지도 걷지도 못하는 우상들을 향하여 절을 하였대. 재앙은 뭐냐면 하나님이 내리시는 벌이야. 절하는 건 뭐야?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서 몸을 굽혀서 인사한 거야.
응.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이렇게 큐티하면서 매일 친밀하게 지내야 되잖아. 응? 근데 글쎄 듣지도 보지도 걷지도 못하는 우상들을 향하여 절할 때. 자, 쫑긋쫑긋 말씀 나눔. 하나님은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며 벌을 내리셨어. 하지만 살아남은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말씀을 보고 예배드리고 큐티하지 않고 또다시 우상을 찾아간 거야. 나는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무엇을 가장 먼저 찾나요? 응? 심심하고 힘들고 그럴 때 예서는 만화 영화 좋아하지? 만화 영화 좋아해? 그러면 장난감 좋아해?
응. 아니, 큐티 좋아해.
큐티 좋아해?
응.
응, 아멘. 정말
예진이는 염순이야.
그런가 봐. 큰일 났어.
예진이 왜 안 내려오는 거야?
맞아. 예준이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돼. 항상, 응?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돼. 큐티를 먼저 찾아야 돼. 큐티.
내가 혼자 내려올 거야.
응? 그러게. 예서야, 이리 봐.
여기를
얘네들은 이러는 애들이야. 금송아지 신이여 우리를 도와주소 이런 사람은 힘들 때 큐티 안 하고 막 저기 장난감 가지고 놀고 막 비디오 보고 그러는 사람들이야.
엄마 목말라.
응? 나는 힘들 때 무엇을 찾나요? 나의 선택을 누가 기뻐하는지 사다리를 타며 알아보아요. 그래봐. 힘들 때 뭐해? 예서는 큐티 책해?
응.
오, 거기서 사다리 타면서 그려가봐. 쭉.
힘들어도
누가 힘들 때 큐티 하지?
여기.
사다리를 찾아가야지. 이렇게 해서. 누가 기뻐하셔?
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자, 우리 기도하자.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힘들 때
힘들 때 장난감이나
장난감이나
비디오보다
비디오보다
하나님을 먼저 찾는
하나님을 먼저 찾는
어린이가 될래요.
어린이가 달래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어메.